많이 올리자, 많이 올리자, 더 올리자. 팔 조금만 더 빨리 빼봐. 무릎 올리고, 조금만 더 올리고. 자, 이제 제일 많이, 제일 많이, 제일 많이 올리고. 무릎 많이 올리자. 오이, 좋아, 좋아, 좋아. 나이스. 조금만 무릎이 돌려. 탄력, 탄력, 탄력으로 무릎 조금만 더 올리자. 더 많이 올리자. 아, 좋다, 좋다, 좋다. 좀 더 탄력으로. 손을 뺄 때 좀 더 시원하게 빼봐. 빨리 빼봐봐. 턱 당겨주고 무릎 조금만 더 올리고 무릎이 올라가야 돼. 속도 붙여주고 속도 더 붙이고. 자, 고! 더 줘야 된다. 더 줘야 된다. 속도 더 붙여야 돼. 더 붙여야 돼. 더 붙여야 돼. 더 붙여. 더 붙여. 자, 고! 더 무릎 올리고 속도 붙여. 자, 고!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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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오, 좋다. 무릎 돌리자. 고! 만 지금부터 올려봐. 자, 고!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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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나이스. 그대로. 옳지. 팔 더 빠르게, 팔 더 빠르게. 무릎 돌리고, 돌리고. 자, 팔을 빠르게 해주자. 자, 고! 나이스. 옳지. 무릎 올리고. 조금만 더 올리자. 그렇지. 오 미터 전에 전력이 나올 수 있도록. 자, 고! 나이스. 무릎 올리보자. 이제 때려보자. 팔 더 빠르게. 고! 옳지. 상체 들고 거기서 무릎 이제 올리고 때려내고 더 때려내고 무릎 올리고. 자, 팔 제일 빠르게. 옳지. 거기서 무릎 올려봐. 더, 더, 팔 빠르게 해야지. 옳지. 좋다. 제일 좋다.